저는 중국에서 온 마링오라고 합니다.
你好.
你好, 你好. 저는 20살에 오빠랑 만나. 저 한국 오빠가 너무 멋있다고 생각해서 같이 하게 됐어요.
한국 오빠 소리 질러!
<laughs> 역시 한국 오빠는 잘해요.
아빠를 앞으로 모시겠습니다. 앞으로 모시겠습니다. 자, 한국 오빠, 한국 오빠, 한국 오빠, 한국 오빠, 한국 오빠, 한국 오빠.
그럼 나이를 속였다, 안 속였다?
아, 속이는 건 없고요. 아, 저는 오히려 제 집사람이 저와 별로 <laughs>
조용, 조용! 그런 말 하면 안 돼. 그런 말, 실수할 뻔했어. <laughs> 실수할 뻔했어. 항상 이뻤죠. 너무 이뻤죠. 자, 항상 이뻤고 항상 젊어 보였고.